사랑하는 나의 아버지, 이름 높여드립니다. 주의 나라 찬양 속에 임하시니 능력에 주께 찬송하네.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언제나 동일하신 주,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영원히 다스리. 다시 한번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 이름 높여드립니다. 주의 나라 찬양 속에 임하시니 능력에 주께 찬송하네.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언제나 동일하신 주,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영원히 다스리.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언제나 동일하신 주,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영원히 다스리. 나 주의 이름 높이리. 나 주의 이름 높이리. 나 주의 이름 높이리. 하늘 높이 올린 깃발처럼 주의 이름 높이리.
하나님 찬양 언제나 동일하신 주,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영원히 다스리. 다시 한번 나 주의 이름 높이리. 나 주의 이름 높이리. 하늘 높이 올린 깃발처럼 주의 이름 높이리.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언제나 동일하신 주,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영원히 다스리. 영원히 다스리네. 영원히 다스리. 경배하리.
신명기 23장 15절에서 25절 말씀. 종이 그의 주인을 피하여 내게로 도망하거든 너는 그의 주인에게 돌려주지 말고 그가 네 성읍 중에서 원하는 곳을 택하는 대로 너와 함께 네 가운데 거주하게 하고 그를 압제하지 말지니라. 이스라엘 여자 중에 창기가 있지 못할 것이요 이스라엘 남자 중에 남창이 있지 못할지니 창기가 번 돈과 개 같은 자의 소득은 어떤 서원하는 일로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가져오지 말라. 이 둘은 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것임이니라. 네가 형제에게 꾸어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지니 곧 돈의 이자, 식물의 이자, 이자를 낼 만한 모든 것의 이자를 받지 말 것이라. 타국인에게 네가 꾸어주면 이자를 받아도 되거니와 네 형제에게 꾸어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들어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복을 내리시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 서원하거든 갚기를 더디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반드시 그것을 네게 요구하시리니 더디면 그것이 네게 죄가 될 것이라. 네가 서원하지 아니하였으면 무죄하리라. 그러나 네 입으로 말한 것은 그대로 실행하도록 유의하라. 무릇 자원한 예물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 네가 서원하여 입으로 언약한 대로 행할지니라. 네 이웃의 포도원에 들어갈 때에는 마음대로 그 포도를 배불리 먹어도 되느니라. 그러나 그릇에 담지는 말 것이요. 네 이웃의 곡식밭에 들어갈 때에는 네가 손으로 그 이삭을 따도 되느니라. 그러나 네 이웃의 곡식밭에 낫을 대지는 말지니라.
끝나지 않는 코로나 때문에 많이 불안하고 힘겨우시죠? 하지만 오늘도 주만나 큐티가 여러분들의 든든한 친구가 되어줄 겁니다. 말씀을 통해 힘을 얻는 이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러이러한 것은 하지 말라고 하는 명령이 자주 등장하는데요. 보통 엄마가 자녀에게 하지 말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죠. 아들이나 딸의 입장에서는 잔소리로 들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시간이 흐른 뒤에 깨닫게 되죠. 아, 다 나를 위해 하신 말씀이었구나. 오늘 본문에도 하나님이 자꾸 하지 말라고 하시는 건 다 우리를 위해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것은 무엇인지, 그리고 그 명령을 따를 때 어떤 축복을 주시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원리대로 살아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을 잘 보세요. 하나님이 금하고 있는 것이 뭔가요? 어떤 종이 주인을 피하여 도망했다면 그를 도와주고 압제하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중에 창기나 남창이 있게 하지 않는 거죠. 더 나아가 형제에게 꾸어준 것에 대한 이자를 받지 않는 거예요. 세상의 논리로는 전혀 이해할 수 없는 일이죠. 주인에게서 도망쳤다면 다시 그 주인에게 돌려보내야 되고요. 누군가에게 꾸어줬다면 이자를 받는 건 당연한 일인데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자신의 것을 움키는 것이 세상의 원리라고 한다면 하나님 나라의 원리는 나누고 베푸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 세상 속에 던져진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사실 육신을 입고 있는 우리는 본능적으로 세상의 원리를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심을 받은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분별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시대의 가치관을 역행하여 하나님의 명령하신 말씀에 따라 살아야 되는 거죠. 그동안 세상 원리에만 민감하게 반응하시진 않았습니까? 이제는 하나님 나라의 원리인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세요. 잠깐 손해를 보는 듯 느껴져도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길이 될 겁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나라의 원리대로 살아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의 원리대로 사는 자들에게 범사의 복을 내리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본문 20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들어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복을 내리시리라. 하나님은 결코 백성들에게 일방적인 희생을 강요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복을 내려주세요. 하나님이 어떤 복을 약속해 주셨습니까? 내 손으로 하는 범사의 복을 내리시리라. 쉽게 말해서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겠다는 말씀이죠. 우리가 순종할 때 하나님은 결코 축복을 아끼지 않으십니다. 성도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가 말씀에 순종할 때 그 모습을 결코 잊지 않으세요. 반드시 기억하시고요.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축복을 부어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인간적인 시선으로는 참 미련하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세상의 흐름에 따르지 않으면 혹시 낭패를 보게 되진 않을까 두려움이 밀려올 수도 있죠. 하지만 우리의 인생을 만드신 분은 하나님이시며 그분이 우리의 범사를 주관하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거죠. 요셉에 관한 이야기를 함께 읽으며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창세기 39장 말씀을 같이 읽죠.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멘. 오늘도 요셉처럼 범사의 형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원리대로 살아야 함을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동안 세상 논리에 빠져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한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부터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형통의 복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